다녀왔습니다. 이게 뭐야? 우리 집이 호텔이 됐다고? 호기심 아파트. 우와, 여기 뭐야? 여기 진짜, 오? 캐빈 럭셔리 호텔. 어쩐지 럭셔리 하더라. 우와, 여기서 평생 살고 싶다. 어? 근데 왜 아무도 없지? 응? 오! 어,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캐빈 럭셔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네? 제 이름이요? 제 이름 케빈인데요. 헉! 케빈? 오, 우리 캐빈 럭셔리 호텔의 브이아이피시군요. 제가요? 제가 브이아이피라고요? 여기 처음 오는데. <laughs> 스위트룸으로 예약되어 있습니다. 스위트룸? 오, 진짜요, 진짜요? 스위트룸 몇 층이에요? 스위트룸은 저희 호텔 구십사 층이죠. 구십사 층이요? 우와. <laughs> 이 카드를 대고 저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우와, 이 스위트룸 전용 카드. 와, 번쩍번쩍하네. 아! 스위트룸 고객을 위한 컵케이크 에이티엠기도 마련되어 있으니 한번 사용해보세요. 와, <laughs> 최고 최고 최고. 감사합니다. 컵케이크 에이티엠기. 우와. 오, 컵케이크 에이티엠. 우와, 이런 거 처음 보는데. 우와. 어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 컵케이크를 선택해야 되나? 어? 왜 옆으로 안 넘어가지? 오, 설마 이 카드? 찍고. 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<laughs> 나만의 에이티엠! 좋아, 좋아. 오, 아까 잠깐만. 초코. 오, 이거 맛있겠다. 그 다음에 어, 이거 과자 올라가 있는 거고. 헉, 마시멜로 이것도 맛있겠다. 어떡해. 완전 큰 크림이네. 음, 잠깐만. 그러면은 이 네 개가 있는 거지? 아, 뭐 먹지? 그러면은 오늘은 이 오레오 올려져 있는 컵케이크를 먹고 내일은 마시멜로 컵케이크를 먹어야겠다. 그러면은 이거로 선택! 오, 오! Here! 여기구나. 나왔을려나? 진짜? 정말? 레, 와! <laughs> 우와, 맛있겠다.
캐빈 럭셔리 호텔 최고 최고 최고. 이거 먹으면서 구십사 층까지 언제 올라가냐? 엘리베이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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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음. 이 카드를 여기다 찍으면 되겠구나. 찍고 올라가기. 이 호텔의 스위트룸은 어떨까? 럭셔리하겠지. 음. 어, 엘리베이터다. 음. 음. 일 인용이네. 오, 진짜 빨라. 이거 금방 올라가겠다, 구십사 층. 오, 근데 어, 럭셔리 호텔 치고는 엘리베이터 좀 좁네. 어? 음! 야경 다 보여. 우와! 안녕! 오, 내가 제일 높다. 내가 제일 높아. <laughs> 안녕. 음, 어? 도착, 도착, 도착. 도착이다. 우와! <laughs> 야! 오, 밑에까지 다 보인다. 안녕! <laughs> 어, 침대는 푹신푹신하지. 한번 누워봐야겠다. 야! 우와! 오, 오, 오. <laughs> 일 초 만에 잠도 올 정도로 푹신푹신하네. 우와, 오, 오. <laughs> 야, 오, 진짜 좋다. 오, 일단 침대는 합격. 이건 뭐지? 이거는 설마 나만의 냉장고. <laughs> 초콜릿 젤리, 과자, 내가 좋아하는 음료수 다 있네. <laughs> 어, 다 먹어도 되는 건가? 어? 내가 브이아이피니까 다 먹어도 되겠지. 오, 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 그러면은 오, 티비도 있으니까 티비 보면서 봐야지. 우와. 아, 뭘 볼까? 음, 잠깐만, 일단 켜봐야겠다. 티? 응. 호기심 아파트 하네. 음. 음. <laughs> 캐빈 쟤 뭐 하는 거야? 아, 이제 졸리다. 아, 자야겠다. 음, 자야지. 음, 아, 아, 좋은 침대에서 자니까, 아, 잠도 잘 왔네. 어, 뭐야? 벌써 아침이잖아? 아, 아침에는, 어, 아, 어제 못 먹은 마시말로 컵케이크도 먹어야 되고, 미니바에 있는 거 다 가져가야겠다, 집에. 아침에는 젤리, 초콜릿.
들어가야겠다. 음, 찍. 오, 이렇게 스위트룸은 엘리베이터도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. 오. 우와, 안녕하세요. 어, 편하게 쉬셨어요? 네, 완전 잘 쉬었어요. 감사합니다. 어, 키 반납하려고요. 네, 잠시만요. 금액이 오억 오천만 원 나오셨는데요? 얼마요? 오억 오천, 오억, 오억 오천만, 우, 우. 스위트룸은 공짜지만 미니바 이용 가격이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, 이게 오억, 아, 이거 안 먹을게요, 안 먹을게요. 어, 어, 아니, 반납 안 돼요. 오억 오천만 원 주세요. 아, 아, 엄마, 엄마, 도와줘!